세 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X는 A가 2등분한대. 이건 그래프를 그려서 해야 돼. 그래프를 그려보자. 어떤 모양의 삼각형인지. 일단 0,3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4,3. 그렇게 해서, 근데 얘는 좀 쉽네, 넓이가. 그치? 이렇게 얘가 평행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야. 그러면 밑변이 얼마야? 여기서 이거 뺀 거니까 밑변이 4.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야. Y에서 Y좌표를 빼야 돼. 6이야. 그래서 4 곱하기 6 나누기 2여서 넓이는 12. 그럼 우리는 X는 A라는 직선이 일단 하나를 그려볼게. 아무데나 그린데 약간 좀 2등분 되게끔 맞아. 이렇게 그려주면 넓이가 2등분 되겠지. X는 A. 그러니까 요 넓이보다는 요 넓이로 찾는 게 나을 거야. 그치? 얘가 넓이가 6이 되는 값을 찾아줘야 돼. 그러면 이제 요 좌표가 A니까 요 길이는 당연히 X좌표에서 X좌표 빼는 거야. 4-A야. 밑변은 나왔어. 높이만 찾으면 돼. Y좌표 3이니까 이것만 찾아서 빼주면 돼. 근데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는 거야. 그래서 BC를 지나는 직선을 찾자. 왜냐면 이게 직선 위의 점이잖아. BC는 X의 증가량 기울기 먼저 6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 6이야. 기울기 1 나와. 그리고 2점 지난다고 해볼게. 항등식의 개념으로 y에서 y좌표 빼고 기울기 1 적고 x에서 x좌표를 빼면 x-1이야. 그러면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면 얘가 x좌표가 a면 y좌표는 a-1이지. 선생님 말하는 건 여기서 이걸 빼야 되는 거야. 3에서 얘를 뺄 거야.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해보자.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4-a야. 근데 높이도 여기서 이거 빼면 4-a 나오는 거 알겠어? 그게 바로 6이 나와야 돼. 그럼 4-a의 제곱은 12야. 근데 이거 전개해서 굳이 할 필요 없어. 어차피 루트로 나오잖아. 근의 공식 써야 돼. 근데 이 a는 당연히 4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. 그러면 4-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, 이 루트 3. 그리고 이쪽 넘기고 이쪽 넘기는데 어차피 넘어가도 플러스 마이너스는 똑같아. 자리만 바뀌는 것 뿐이고. 그래서 답은 두 가지야. 4 플러스 2 루트 3하고 4 마이너스 2 루트 3인데 뭐만 답이야? 당연히 4보다 크면 안 되니까 얘가 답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4 마이너스 2 루트 3. 1번이 답이야.